반갑습니다. 정원 다육화분 채널의 정원입니다. 평범한 일상에 행복을 드리는 다육화분 채널입니다. 오늘은 10월 30일 영상이고요. 오늘도 이렇게 따끈따끈한 신상 뚱딴지 공방 화분으로 한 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다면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꾹 눌러주세요. 예쁜 화분들 천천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리는 1번 화분은 뚱딴지 공방에서 이렇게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작은 분입니다. 개당 10,000원에 판매하는 주물럭 화분이고요. 5종 세트 구입 시에는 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50,000원 이상 무료 택배 가능한 상품이기 때문에 무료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자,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6.5cm 나오고요. 높이는 7cm 가까이 나오는 화분이네요. 수세 공방분이기 때문에 0.5cm 정도 사이즈 차이 있으실 수 있고요. 아래 다리랑 넉넉한 배수구멍도 확인하시고요. 1번 뚱딴지 공방 화분은 5종 세트 구입 시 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2번 화분은 개당 25,000원에 판매하는 뚱딴지 공방 화분입니다. 역시 2종 세트 구입 시 50,000원이기 때문에 무료 배송 가능한 상품이고요. 이렇게 입체적인 장미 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하늘 색상 바탕 화분 한 장과 핑크 색상 화분 바탕 화분을 이렇게 세트로 구성한 상품인데요. 위쪽에서 바라봤을 때 화분 입구의 전을 이렇게 예쁜 프릴 디자인으로 제작해 주신 화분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입구 사이즈가 10cm, 높이도 10.5cm 나오는 화분이고요. 종이컵 하나가 모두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개당 25,000원에 판매하는 뚱딴지 공방 화분은 2종 세트 구입 시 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3번 화분은 개당 35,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인데요. 여러 포트 합식하기 좋은 그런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위쪽에서 바라봤을 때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의 사각분이고요. 배수구멍도 이렇게 두 개씩 만들어져 있는데요. 입구 사이즈가 13cm, 높이도 9.5에서 10cm 가까이 나오는 화분입니다. 화분의 뒤쪽까지도 이렇게 예쁜 꽃송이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인데요. 개당 35,000원에 판매하는 뚱딴지 공방 화분은 2종 세트 구입 시 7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4번 화분은 이렇게 예쁜 기와집 모양의 뚱딴지 공방 화분입니다. 개당 2만원에 판매하는 화분 한 점과 3만원에 판매하는 화분 한 점을 세트로 구성한 상품인데요. 역시 2종 세트 구입 시 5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의 입구가 작은 사이즈는 내경 사이즈로 7cm 나오고요. 입구가 넓은 사이즈는 내경 사이즈로 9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옆에 종이컵을 한번 놓아봐 드릴게요. 이렇게 작은 사이즈는 종이컵보다 조금 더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큰 사이즈 화분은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여러 포트 합식했을 때 더욱더 사랑스러운 화분이고요. 화분의 뒤쪽까지도 놓치시지 않고 이렇게 예쁜 문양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개당 2만원에 판매하는 화분 한 점과 3만원에 판매하는 이렇게 예쁜 집 디자인은 2종 세트 구입 시 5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5번 화분은 개당 25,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가격에 비해 화분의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화분이고요. 하나하나 그림을 그리신 다음에 조각해 주셨고 커다란 입체적인 꽃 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의 전도 이렇게 예쁜 프릴 디자인으로 마감해 주신 화분인데요. 입구 사이즈가 9.5cm, 높이도 11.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색상은 핑크 색상, 노란 색상, 이렇게 보라 색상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5번 화분은 개당 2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6번 화분은 넉넉한 사이즈로 여러 포트 합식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이 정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여러 포트 합식 가능한 화분이고요. 입구 사이즈가 14.5cm, 화분의 높이는 10cm 가까이 나오는 화분입니다. 바퀴와 화분의 입구의 전에도 이렇게 예쁜 문양으로 포인트 되어 있고요. 이렇게 수레 디자인의 손잡이와 뒤쪽에도 놓치시지 않고 예쁜 문양으로 역시 마감해 주신 화분입니다. 개당 35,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인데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다리를 이렇게 예쁜 수레 디자인으로 제작해 주신 화분입니다. 6번 뚱딴지 공방 수레 화분은 개당 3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7번 화분은 뚱딴지 공방에서 이렇게 목대 있는 다육식재 가능한 롱분입니다. 역시 이렇게 입체적인 예쁜 장미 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이고요. 가격은 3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옆에 종이컵을 한번 놓아봐 드릴게요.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의 롱분이고요. 종이컵 하나가 모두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목대 있는 다육이라든지 늘어지는 다육이 식재했을 때 더욱더 잘 어울리는 화분이고요. 입구 사이즈가 9.5cm, 높이도 15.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이렇게 아래까지는 흙이 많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디자인의 화분이고요. 모두 이렇게 바람길이 모두 만들어져 있고요. 7번 화분은 개당 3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8번 화분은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 예쁜 바구니 형태의 뚱딴지 공방 화분입니다. 개당 20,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바구니 속에 이렇게 예쁜 화분이 담겨져 있는 그런 디자인의 화분이네요. 2종 세트 구입 시 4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이렇게 화분 뒤쪽까지도 놓치시지 않고 예쁜 꽃송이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이쪽이 앞쪽이라고 해도 될 것 같고요. 또 이쪽이 앞쪽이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화분의 외경 사이즈는 10cm가 넘지만 내경에 있는 화분의 사이즈는 7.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그리고 높이는 6.5cm 나오고요. 손잡이까지는 14.5cm 나오는 화분이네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8번 화분은 개당 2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뚱딴지 공방에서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리는 9번 화분은 개당 35,000원에 판매하는 뚱딴지 공방 화분입니다. 역시 이렇게 예쁜 손잡이가 있는 바구니 형태의 화분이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이 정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0.5cm, 화분의 높이는 8.5cm 나오고요. 손잡이까지는 거의 높이가 20cm 가까이 나오는 화분입니다. 화분의 손잡이까지 놓치시지 않고 이렇게 예쁜 장미 넝쿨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인데요. 9번 화분은 개당 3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아래 물구멍과 양쪽 배수길도 확인하시고요. 1번부터 9번까지는 뚱딴지 공방 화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0번 화분은 달팽이 공방 화분입니다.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시리즈의 공방분이고요. 역시 이렇게 화분의 측면까지도 놓치시지 않고 코사지를 연결해 주신 화분입니다. 개당 60,000원에 판매하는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인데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2.5cm, 높이도 11cm 나오는 화분이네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이렇게 풍성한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나무 밑에 있는 귀여운 캐릭터와 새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달팽이 공방 특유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10번 화분은 개당 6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1번 화분은 개당 25,000원에 판매하는 달팽이 공방 화분입니다. 역시 2종 세트 구입 시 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이렇게 입체적인 예쁜 꽃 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화분의 바탕까지도 이렇게 예쁜 잎사귀와 입체적인 꽃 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고요. 반짝반짝 보석까지 굉장히 섬세한 화분이네요. 가볍게 유약에 칠해져 있어서 더러움을 타지 않고 항상 깨끗하게 식재 가능한 화분인데요.
입구 사이즈가 10cm, 높이도 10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역시 모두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이 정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인데요. 11번 화분은 2종 세트 구입 시 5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2번 화분도 하늘 색상 꽃 코사지와 핑크 색상 꽃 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는 달팽이 공방 화분입니다. 역시 2종 세트 구입 시 5만원이기 때문에 무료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역시 이렇게 하나하나 예쁜 꽃 코사지와 반짝반짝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입구 사이즈가 10.5cm, 높이도 9.5cm 나오는 화분이고요. 아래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12번 달팽이 공방 화분도 2종 세트 구입 시 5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3번 화분과 14번 화분은 수선화 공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목대 있는 다육이라든지 군생 다육 식재 가능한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하나하나 그림을 그리신 다음에 조각해 주셨고 그 속에 이렇게 예쁜 보석을 포인트 해주신 화분입니다. 햇살을 비추었을 때 이렇게 반짝거리는 보석이 너무나 예쁜데요. 화분의 측면까지도 이렇게 꽃송이를 연결하셔서 그림을 담아주신 화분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0.5cm, 높이는 13.5cm에서 14cm 가까이 나오는 화분이고요. 아래 깔끔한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마감이 너무나 깔끔한 수세 공방분입니다. 화분의 뒤쪽까지도 이렇게 놓치시지 않고 예쁜 꽃송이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이고요. 가볍게 유약이 칠해져 있어서 더러움을 타지 않고 항상 깨끗하게 식재 가능한 화분입니다. 13번 화분과 14번 수선화 공방 화분은 개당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예쁜 수세 공방분들 다양하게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다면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고요. 또 메시지가 어려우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행복한 한 주 보내시고요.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니까 감기 꼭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